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GRE Verbal Section 문제로 함께 만나보려 합니다. 자, 제가 최근에 이제 집 청소를 하다가 <laughs> GRE 책을 발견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걸로 이렇게 어휘 공부를 함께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문제집에 있는 문제들 한 문제 한 문제 이렇게 가져와서 함께 풀어보고 그리고 또 해설 강의도 하고 그리고 단어도 배우는 좋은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자, 이제 함께 참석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문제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문제는 그 문장에 있는 그 빈칸을 채우는 문제입니다. 자, each sentence below has one or two blanks. 자, 각 문장에는 하나 혹은 두 개의 빈칸이 있습니다. Each blank indicating that something has been omitted. 자, 그리고 각각의 빈칸은 무언가가 거기에 생략되어 있다는 것을 가리키고요. 자, beneath the sentence, 그리고 문장의 아래에는 are five letter words or sets of words. 자, 다섯 개의 보기 혹은 이제 두 개의 빈칸이라면 그 두 개의 빈칸에 들어갈 쌍으로 되어 있는 다섯 개의 조합 이 있습니다. 자, choose the word. 네, 그래서 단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Or sets of words. 네, 그리고 아니면 조합된 단어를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for each blank that best fits the meaning of the sentence as a whole. 그래서 전체 문장으로 봤을 때 의미가 가장 적합한 그런 보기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 이제 문제가 바로 나올 텐데요. 한 문제를 푸는데 20초의 시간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해설 강의가 이어집니다. 여러분 준비하시고요. 집중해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20초가 되는데요. 20초 굉장히 긴 시간이죠. 그렇죠? 자, 이제 여러분은 몇 번을 답을 하셨습니까? 자, 보겠습니다. 우선은 좀 크게 <laughs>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lacking the time to examine the treatise in its entirety, the editors asked the author to provide them with blank instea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잠깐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lacking이니까 무언가가 부족하다는 거겠죠, 그렇죠? 부족합니다. 근데 뭐가 부족하냐면요, 시간이 부족합니다. 근데 뭐 할 시간이냐면요, to examine. 네, 자, 확인하고 조사할 시간이 부족한 거죠. 네, treatise입니다. treatise는요, 네, 논문이나 학술 보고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단어가 막히면 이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in its entirety. 자, 그 전체 내용을 다 전체 내용을 논문 전체 내용을 다 검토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the editors. 자, 그래서 그 검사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뭐 검토한 사람들이요. Ask the author. 네, 그 저자에게 요청했습니다. Provide them. 자, 그 에디터들에게 네, 제공해 달라는 거죠. 그럼 전체 내용을 볼 수 없으니까 여기에는 조금 네, 요약된 내용이나 아니면 어떤 개요를 네, 대신에 instead 대신에 제공해 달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럼 우리는 이 요약이나 개요를 의미하는 단어를 어디서요? 보기에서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보기를 쭉 살펴봤는데 네, 아는 단어보다 모르는 단어가 많다면 역시 이 문제를 풀기가 어려운 거죠. 자, 보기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A는요. compendium입니다. compendium. 네, 그리고 compendium이 네, 개요서란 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네, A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단어를 알면 바로 풀 수 있는 문제이지만 단어를 모르면 이제 풀기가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죠. 자, B에 나와 있는 네, dissertation이라는 단어는요. 앞에 나왔던 네, 어떤 단어죠? 네, 그렇죠. treatise하고 동의어입니다. 네, 논문, 그리고 특히 대학 학위 논문, 네, 석사 논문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dissertation이고요. 그 다음에 C는요, elaboration입니다. elaboration인데요. 중간에 labor라는 단어가 보이죠? 네, 그래서 노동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무언가 조금 이렇게 열심히 네, 상세하게 설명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이 labor 들어간 단어가 또 있죠. laboratory, 네, 열심히 뭐 하는 곳, 노동하는 곳, 실험하는 곳, 네, 역시 laboratory, 줄여서 lab, lab이라고 얘기도 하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네, 이렇게 labor가 이제 또 그 산모가 아이를 낳는 그 산통을 겪는 네, 그것도 labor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뒤에 보시면 네, facsimile가 나옵니다. facsimile, facsimile고요. 우리는 흔히 이거를 줄여서 그냥 FAX라고 쓰죠, 그렇죠? fax라고 씁니다. 네. 근데 이게 의미는요, 복제, 복사라는 의미고요. 그 다음에 E에 나와 있는 네, exegesis입니다. exegesis 발음이 좀 어려운데요. 이 단어는 뜻이 네, 무언가의 주해, 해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기 나와 있는 그 상술이나 네, 아니면 해설 같은 경우에는 더 시간이 없는데 더 길게 네, 알아야 되는 거니까, 길게 들어야 되는 거니까 좀 부족한 네, 설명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일 적합한 건 개요서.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네, summary 정도가 나온다면 쉽게 풀었겠지만 네, 여기 GRE 문제이기 때문에 조금 단어가 어렵다는 것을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영어학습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